조국 전 장관의 입장 어제 보도해드렸는데 이게 또 내로남불이다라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조 전 장관의 입장은 부산대는 가짜 스펙이 주요 합격 요인이 아니라 판단하면서도 입학 취소를 결정했다. 아비로서 고통스럽다. 이건 조민의 성적이 높았기 때문에 가짜 스펙 영향이 없었음에도 입학 취소는 과하다라고 비판하는 취지의 글이었는데 8년 전에 조 전 장관이 쓴 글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썼을까요? 8년 전 수능 시험장에서 부정행위하다가 들키자 100문제 중에서 한 문제만 했으니 시험 결과의 영향력 미미하다. 악쓰면 어떻게 하냐라고 본인이 2013년에 비판했습니다. 100문제 중에서도 하나만 부정한 행위를 했어도 그거 자체가 무효다라고 비판을 혹독하게 했으면서 정작 자기 문제가 되자 100문제 중에서 한 문제 영향 없었는데 왜 입학 취소하냐라고 본인의 막상 본인에 의해서는 또 말을 바꿨다. 내로남불 비판이 일고 있고요. 진중권 전 교수. 조만대장경은 세계 문화유산이다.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담겨있다. 라고 비꼬기까지 합니다. 사실은 박승배 변호사님, 조 전 장관의 8년 전 글대로라면 당연히 조민 씨는 입학 취소돼야 되는데 이제 와서 왜 또 말 바꿉니까?
그러니까 조 전 장관의 입장은 이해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무엇보다 딸의 진로에 큰 지장이 생기고 말았고 그 원인이 무엇보다 자신의 행보로 인한 상황이다 보니 아버지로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와 별개로 객관적인 판단은 다시 내려져야 하겠죠. 사실 업무방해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추상적 위험범위입니다. 다소 어려운 표현인데 실제로 업무를 방해하는 행위를 하고 그로 인해 업무방해 결과가 초래되었는지는 묻지 않습니다. 업무방해 결과가 초래될 위험성만 있다고 하더라도 업무방해죄는 성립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그 죄의 특성은 논외로 하더라도 일반 상식적으로라도 어차피 합격할 상황이었으면 허위 서류를 굳이 왜 사전에 제출해야 했을까 의문이 듭니다.
예. 예.
결과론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군요.
당시로서는 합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모든 수단을 강구했다고 평가할 수 있잖아요.
워낙 의전원은 경쟁이 치열하니까 이것저것 다 동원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뚜껑을 열고 보니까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해서 그 당시의 행위가 부적절하지 않다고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한 이유 때문에 입시 어떤 결과를 미치지 모른다는 상황 때문에 대학 요강에서도 어떠한 서류라도 허위 서류가 발각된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한다는 요강을 두고 있다고 평가하는 게 온당해 보입니다.
예. 이 조국 전 장관 과거의 글이 참 정의로운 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정의로운 잣대를 막상 본인의 일에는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에서 논쟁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에 대한 판단 여러분들께서 내려주시기 바라겠고요. 조국 전 장관의 지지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청와대 청원이 20만을 돌파하기도 했다는데 한 지지자 글이 논란인데 아들의 뺨을 때렸다는 겁니다.
친문 성향 커뮤니티 게시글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조 전 장관님 따님의 입학이 취소되자 아들놈이 잘된 일이라며 쾌재를 불렀다. 그래서 정의 위해 노력하던 조 전 장관님 가족이 당한 건데 너무 화나 아들 뺨을 두 대 때리고 반성하라고 했다. 이 글이 뭐 사실인지 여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조 전 장관 지지자가 쓴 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친문 성향의 커뮤니티에 게시된 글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아들 뺨을 때렸다라는 글에 김용태 국민의힘 최고는 진실을 인정하면 될 일을 왜 종교 집단화시키냐. 마음의 빚이 있다던 문재인 대통령이 만든 비극이다라고 비판했고, 김근식 전 비전실장 실장은 이념의 포로가 돼 젊은이들 자연스러운 반응에 귓뺨 때리는 갑질이다. 조국 사수대는 대책 없는 집단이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완전히 실체가 없는 글이다라고 부정하기에는 조 전 장관의 지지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청와대 청원에 20만이 벌써 넘었습니다. 부산대 조민양의 위법한 입학 취소 결정을 반대한다라는 게 25만 2,600명이 동의를 했으니까 쾌재를 불렀다라는 아들 뺨을 때렸다라는 글도 실제로 있을 법한 일이다라는 생각도 일각에선 제기되고 있는 건데, 전재수 의원님, 이게 사실은 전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저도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는데 아들이 나와 정치적 성향이 다른 반응, 쾌재를 불렀다는 거잖아요. 입학 취소! 그렇다고 야 이놈아 이렇게 뺨을 때리는 게 실제 진짜 있었을까요? 이게 부모가 그래도 아무리 나의 정치 현념보다는 내 자식이 우선 아닙니까? 못 믿겠어 나는.
저런 식의 이제 교육 방식을 채택하는 선택하는 부모들이 거의 없지 않을까요?
그쵸?
네, 저도 이제 딸이 둘인데 아무리 그랬다 치더라도 뺨을 때린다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저도 이제 커뮤니티에 들어가지고 가끔 글들을 보는데 이게 그냥 웃자고 올린 글들도 상당히 있더라고요.
예. 네.
그다음에 가공된 글들도 뭐 상당히 올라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래서 저거 뭐 굳이 저렇게까지 했겠냐.
맞아요.
그리고 설사 저게 사실이라면은 요즘 부모가요, 아들 뺨 두 대 때린다고 맞고 있을 아들 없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저거는 뭐 어떤 의도로 뭐 저기 유통이 되고 또 올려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살짝 이제 본인 개인 경험이 좀 반영된, 맞죠?
예. <laughs>
아빠 인생만 중요해 이거.
아니 저희가 자랄 때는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아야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때는 뭐 그래서 근데 요즘 그렇지 않죠.
그렇죠.
요즘 그랬다가는 바로 뭐 그 경찰 출동하고 난리가 납니다. 제가 볼 때는 출처도 뭐 나와 있긴 하지만 여러 뭐 웃자고 올린 글부터 해가지고 뭐 불분명한 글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뭐 사실은 아닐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
네.
근데 제가 뭐 뺨을 때렸는지 안 때렸는지 알 수 없지만 이제 그 전에 지금 이제 조민 씨의 입학 취소에 반대하는데 이제 20만 명이 넘게 서명을 하고 아마도 이제 뭐 저것이 다시 이제 진영 논란으로 가게 되면 뭐 더 많은 뭐 100만 명까지 갈 수 있는 그냥 그렇게 되는데 저는 반드시 꼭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만약 김어준 씨 논리를 그대로 수용한다면 결과 지상주의에 대해 찬성하는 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 조국 전 장관이 조금 전에 제가 2013년도에 올린 글을 보면 수능의 부정행위를 했을 때 100문제 중 한 문제만 했더라도 당연히 처벌받는다. 저 얘기를 왜 썼냐면 입시 비리 때문에 쓴 게 아니라 당시 국정원이 댓글 조작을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질문이 옵니다. 그때 조국 전 장관이 저 얘기를 한 겁니다. 왜 했냐면 야당이 이렇게 그때 당시 여당이죠. 당시 국민의힘 쪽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과연 국정원 댓글 수사가 댓글 조작이 당시 2012년 대선 영향을 미쳤느냐? 우린 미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라고 했더니 조 전 장관이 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군요.
다시 얘기해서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과정상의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처벌한다는 걸 조 전 장관이 얘기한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조민 씨에게 문제가 없다. 입학 취소가 부당하다고 주장하려면 다시 국정원 댓글 사건도 옹호해야 됩니다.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국정원 댓글 조작에서 누가 그것이 옳다라고 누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논리적 모순이 빠지지 않으려면 사안을 진영 논리가 아니라 사안 사안에서 그 과정이 정당했냐를 봐야 된다.
예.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어떤 예리한 비유, 이재명 기자 들어봤습니다.
조 전 장관이 한 비유입니다.
예. 자, 조 전 장관의 예리한 비유까지 이재명 기자 입을 통해 들어봤고요.